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주소부터 넣을게요. 음. 자손 신령님 전에서 이렇게 다 둘러보시고 맑은 점사 내려주세요. 아휴, 그 모든 게 마음과 뜻대로 되질 않는다라는 게 나와. 그러니까 일단은 재물이 금전이 하는 거에 비해서 돈 들어오는 거에 비해서 나가는 게 너무 크고, 지금까지 어려서 이렇게 없이 살아온 사주는 아니다 그러시거든요. 어, 부유하게 살아라 하는 사, 사주가 분명하고, 그 대신 금전은 있으나 부모의 정은 없다 그러셔. 어, 부모가 자식을 돌보지를 않고 어, 돈 쫓아가기가 바쁜 부모들이었구나 그러시네 할머니가. 그러고서 이 역할을 대신 해준 또 다른 엄마랑 엄마와 같은 그런 사람이 보이고, 옆에서 나를 자식처럼 키워줬어라 하는 사람이 있, 있다 그러셔. 음? 근데 지금 보니까 취직이나 뭐 집안 문제, 우환 이런 것 때문에 온 걸로는 안 보이거든.
아, 예, 그건 아니고요.
어? 어. 근데 사연이 좀 복잡하네요.
예, 그,
어찌 보면 남의 일과도 같은데 우리 대, 우리 대주가 자손이 들여다볼 적에 나한테는 남, 남의 일만은 아니거든.
네.
평생 부모님 대신해서 나를 네. 키워주고 수발을 해주신 분인데 나이 듣고 나이 들고 병 들어가지고 이렇게 자리에 깔고 앉아서 누워라 하는 사, 수전이니. 근데 제일 저거 한 게 이거다 그러시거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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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전. 응?
예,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요.
응.
제가 대출도 살 만큼 하고 지금 계속 도와드리고 있는데
음.
더 지금 상태가 그렇게 좋아지는 건 아니고요.
이분 가족은 없어요?
네, 남편분이 계시긴 한데
있으나 마나한 남편이네.
노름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 남편 때문에 다 탕진하는 거야. 이 노릇을 어떻게 대출받고 빚내고 한다 그래서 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이제 뭐 일금융권이나 이런 데는 다 했고요.
음.
이제 더 해야 한다면은 정말 이제 예를 들면 사채를까지 써야 한다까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예.
음.
내 할머니 말씀에 우리 자, 자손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최선을 다해서 지금 그분한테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취한 것 같아. 근데 사람이 살다 보면은 내가 무리를 해서 상대방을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건 부모 형제지간에도 마찬가지거든. 결국엔 내가 같이 가라앉게 되는 거야.
네.
지금 딱 그 상황이다 그러시거든.
저희 부모님은 지금 모르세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
모르지 당연히. 네. 알면 지금 난리 날 사람들이야.
네.
어? 우리 대, 우리 자손 부모님들은 돈이라면 끔찍하거든.
네.
네가 왜 남, 남한테 일단은 남이야 이 사람을 볼 때는. 근데 우리 자손은 평생을 이 품에서 자랐기 때문에 엄마한테보다 정이 더 깊거든.
네, 저한테는 어머니 같은 분.
어, 그 마음을 모른다는 얘기야 부모님들은. 부모님들한테 얘기는 해봤어요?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응, 그 자르지. 택도 없는 소리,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말으라고.
뒤가 뭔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고.
음, 음. 그건 그 부모님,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뭐 당연히 하실 수 있는 말씀이시지만, 어, 상황이 이제 나하고 부모님하고는 이제 마음, 이 마음부터 틀리니까.
네.
내 마음은 이분이 어머니 같은 분인데, 부모님들은 당, 돈을 주고 뭐 당신들이 돈 받고 일을 한 거라고만 생각을 하고 계시니까 그런 차이가 있어서 그러는데, 더 이상의 금전이 들어가는 거는 안 될 것 같아.
네. 네, 그러니까 저도 정말 끌어모을 때까지 다 끌어모았고요.
음. 지금 말 그대로 대출 받았지, 뭐 제이 금융권, 뭐 사채, 이거는 솔직한 얘기로 내 인생 망가지는 일인데 도와주는 거는 뭐 이해할 수 있어 충분히. 또 내 엄마 같은 분이니까 당연히 할 수는 있지만 음. 내가 내 능력이 안 되면은 그거는 무리를 하는 거거든. 지금 빚, 빚내서 지금 그렇게까지 할 저거는 아니지. 내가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을 거야. 나도 내일 모레 사십인데.
솔직히 저희 부모님하고 저하고는 뭐 외식 같은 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응, 응,
그냥 뭐 밥만 먹고 나가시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렇지.
집에서는.
응,
오히려 학교에 다닐 때, 학교에 일이 있을 때는 그 어머니가 오셨거든요.
응. 그렇지. 이분이 다 해주셨지.
다 해주셨어요, 저한테.
응. 부모님이 할 저거를.
예, 예.
음, 그,
오히려 저 학교나 예전에 학교 다닐 때는 그때 선생님들이랑은 다 그분이 저희 어머님이신 줄 알아요.
음, 그런 분이니까 이렇게 음. 이런 마음이 생기겠지. 애틋하고 이런 음. 마음이 생기는데, 그래도 이제 어머니 아버지 입장에서는 음, 뭐 저렇게까지 저놈이 저러나 싶은 마음이 이제 음. 드시는 거고, 자식 마음에서는 이 정도 살며 사시면서 삼십 년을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해주신 분인데 좀 도와줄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이제 섭섭한 마음이 음. 자꾸 여기서 이제 겹겹이 이제 쌓이는 거지. 어?
저 혼자는 이제 힘든데 조금만 도와주시면은 더 좋아질 것 같은데 그런 건 전혀 말도 못 꺼내겠어요.
하, 음.
제가 못한다는 게 너무 제가 죄인 같거든요.
아휴, 그래도 그, 음, 음.
할 수 있는데 안 하는 것 같고도 그렇게 생각도 되고요.
근데 할머니가 볼 때는 할 수 있는 만큼을 한 것 같아. 최선을 다해서. 어, 그럼 나도 이제 내가 살아가야 될 인생이 있는데, 나 벌써 내 나이도 사십을 바라보고 있으면서 이, 이분한테 내가 힘이 안 닿는데 이분을 빚을 내서 해준다는 거는 사실 그런 거는 무리라고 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거는 이쁜 마음이고 고마운 마음이지만 내 능력으로 되지 않는 일을, 그럼 나중에 신용불량자 되고, 어? 빚더미에 앉아갖고 빚쟁이들한테 시달리면서 직장생활 할 거야? 평생 해서 그 빚 갚는 일도 그거 쉬운 일 아닌 거야. 그냥 돈이 있어야 되는, 해결되는 일. 어. 근데 뭐 네가 돈 많냐? 돈 많아? 벌어놓은 걸 싸놓고 있어?
아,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많이 없죠.
그러면 부모님이 돈을 내줄 것 같아? 그거는 절대, 이거는 그러니까 무리라고 나오는 거야. 빚도 갚을 능력이 있을 때 빚을 내주는 거지. 어? 돈 한 푼 없이 아무것도 없는데 신용불량자한테 빚 갖다 쓰라고, 돈, 돈 갖다 쓰라고 그러지 않아. 그 들러보면, 그렇게 보면은 혼인할 여자도 있구만.
예, 있, 있어요.
결혼할 사람 있지? 어, 그러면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할 거잖아. 어, 혼인말이 나오고 결혼까지 들어갈 사람으로 보이는데 이, 이 여자는 알고 있어? 이런 상황을?
아, 그렇게 다 알지는 못하죠.
<laughs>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결혼을 했어.
예.
내 가정을 꾸렸어. 둘이 손잡고서 열심히 빚 갚을 거야? 부부가? 결혼해서? 그럼 어떤 여자가 들어도 일반인의 저거로는 본인이 아닌 이상은 이 상황을 절대 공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야. 엄마 아빠처럼. 따진다면은 그래 네가 어차피 한 김에 아유 조금 더 애써서 네가 이렇게 해봐라. 그럼 이 사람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너한테 이렇게 옆, 네 옆에서 더 오래오래 이렇게 살아줄 거다라는 소리가 나가면은 당연히 그렇게 하라 그러지. 그지? 근데 지금은 밑빠진 독에다 물을 붓고 있는 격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음, 할머니 말을 좀 새겨 들었으면 좋겠고, 더 이상 금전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하는 거는 너무 어리석은 짓이라고 봐. 할머니가 이것도 인연이니까 내 법당에 그래도 그분 이름 석자를 적어놓고 가면은 내가 초라도 켜서 어, 마음이라도 편안하게 할 수 있게 내가 우리 자손한테 그렇게 해줄게. 그거는. 그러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고, 음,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마음 허전하고 그럼 한 번씩 전화하고 오고 해.
네네. 감사합니다.
절대 더 생각하지 마.
네.
안 돼, 더 이상은.
네.
마음은 이해를 해요. 마음은. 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한다 하더라도 나는 이해는 하겠어. 왜냐하면 어머니 같은 마음이, 어머니를 대하는 마음이 그대로 있었으니까. 근데 어, 냉정하게 얘기를 하면 어, 능력이 돼서 도와주는 거는 그거는 괜찮아. 능력이 되니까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지. 근데 내가 아무것도 없으면서 누군가를 도, 빚을 내서 돕는다는 거는 그거는 사실 너무 어리석은 짓이거든. 오늘의 공수. 내가 있어야 부모도 있는 거고 형제도 있는 거고 친구도 있는 거다.